Baby, I want you to know.
자, 안녕하세요. 강남 컴퓨터 병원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 그저 출장용 출장용 오토바이인데 날씨가 너무 추워지다 보니까 어, 그저 배터리가 방전이 돼 버렸어요. 하고 배터리 교체하는 도중에 요 보시면 그저 육각 육각 볼트 산이 망가져서 이걸 풀어야 되는 상황이, 상황이 돼 버렸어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할게요. 자, 어, 그죠. 제가 웬만한 나사는 마모가 된 건 다 풀 수가 있는데 얘는 사이즈가 너무 굵어서 그쵸, 때리고 부셔도 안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이게 어, 볼트 리무버 세트를 사서 이걸로 이제 풀 예정이에요. 일단 될지 안 될지 어, 계속 한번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한번 해볼까요? 이 길이를 이용해서 구멍을 좀 더 확장하고 난 다음에 아, 잘 돼야 될 텐데. 자, 자, 여기를 찍어주세요. 아, 이게 스텐, 아, 스텐은 아닌데, 이게 원래 나사가 스텐으로 되어 있으면 그쵸, 이 드릴을 스텐용 길이로 바꿔야 되거든요. 근데 먹는 거 보니까 일단은 자, 이 정도면 됐고요. 자, 요 정도 해놓고 다시 어, 아, 바이스프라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얘를 뜯어서, 아씨, 뜯으려니 그게 없네. 어, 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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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좀 되려나?
이게 역회전을 해야 되니까 얘는 오케이, 이렇게 돌면은 안되고 역회전 해야 되네. 직원분들은 사고를 치고 사장은 맨날 뒷수습하고, 어, 인생이 그렇네. 자, 자, 박혔다. 박혔으면 빼고, 자, 이 상태에서 아, 자, 풀렸어, 풀렸어,
야, 대단하네요. 와,
풀렸어, 풀렸어. 아,
역시 맥가이버, 만능 맥가이버 같네요.
아, 잠깐만.
이 정도 실력이면 컴퓨터 수리가 아니라 사, 사수리도 배워도 되겠는데요?
밑에 가서 몽키 좀 가져오겠습니다. 잠시 대기. 음. 자, 지금 그죠, 이게 어, 탭, 이건 무슨 탭이라 반대 반대되는 탭을
아, 죄송해요. 지금 앞에 그 다른 일이 생겨가지고 일 바로
어, 그쵸, 볼트 그냥 리무브라고 그냥 이름이 불리는데,
바로 옆 건물이라서 한 오 분이면 도착해요.
이제 그 저희 바이스프레를 가져왔어요.
성공은
이걸로 고정을 시켜서 그냥 돌려, 돌려버릴 겁니다. 자, 자, 그죠, 이렇게 풀렸습니다. 아, 이거 푸니까 그, 이걸 그죠, 풀어내기가 이렇게 힘드네요. 그리고 이제 요 옆에 있는 반대편에 있는 것도 한번 풀어볼게요. 지금 어떤 증상이냐 하면 보세요. 이게 오 밀리미터짜리인데, 그쵸, 이렇게 그냥 헛돌아요. 그냥. 그쵸, 이렇게 헛돌아요. 이런 건 육각너트는 풀 때 한 방에 꽉 꽂아 놓고 한 방에 풀어야지 나사살이 안 넘어서거든요. 자, 이런 증상이에요 일단. 그쵸, 헛돌죠?
자, 이거를 다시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아까처럼 일단 이 안에 있는 구멍을, 구멍을 좀 더 밑으로 키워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 볼트 리무버, 리무버 그 저 공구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탁 걸려야 되거든요. 자, 음, 지금 이거 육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어, 저 육각 볼트를 저거 구멍을 더 깊게 하기 위해서 지금 육 밀리미터 길이를 이용하거든요. 자, 지금 보면 그렇죠. 이제 깊이가 좀, 어, 보일지 모르겠지만 깊이가 좀 들어갔죠? 이제 리무브 볼트로, 음, 얘를 풀어야 되는데 이게, 어, 자, 이렇게 다시 이제 분리가 됐고요. 얘로 이제 교체를 해서 얘를 또 빼낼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어, 볼트를 리무브를 이거 이, 이용할 때는 반드시 회전을 역, 역방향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원래는 이런 식으로 해야지 전진인데 지금은 역방향으로 이런 식, 자, 이렇게 돌아가야지 돌아가면서 깎이면서 반대 방향으로 풀리게끔 되거든요. 자, 다시 이제 자, 작업해 보겠습니다. 자, 누르고, 자, 지금 또 물렸거든요. 이렇게 물렸으면 지금 너무 꽉 껴서, 어, 이 전기 드릴의 힘으로 풀 수가 없기 때문에 다시 이걸 풀어내고 이와 같은 바이스 프라, 바이스 플라이어로 어, 이 위에가 도, 돌아버리네요.
아, 이건 안 되네. 어, 아, 세상에 만상이나 이게 부러져 버렸어요. 아, 더 큰 일이 나 버렸네. 자, 이럴 때는 또, 와, 이게 더 큰 일이 났네요. 이게 부러질 줄이야. 아, 이게 부러지면 난감한데. 자, 그러면 이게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제 나름대로의 마지막 방법이, 어, 어, 그라인드를 가져와서, 그죠, 일자 흠집을 내갖고 아마 그러면 이쪽이 아마 상할 거예요. 그거 감안해서 그라인더로 일자를 내서 일자 드라이브로 다시 푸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또 다시 그 다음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하다 하다 안 돼갖고 이제 그라인더를 들고 왔어요. 아, 여기 저희 사고친 우리 막내. <laughs> 그쵸, 이게 처음이다 보니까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쵸, 육각 너트는 마모가 좀 자주 일어나는 편이어서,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어, 용접기가 있으면 그 붙여서 돌리면 되는데 용접기도 없고 하기 때문에, 그쵸, 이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이게 갈, 갈다 보면 이쪽 부분이 갈려져 나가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 방법을 사용을 안 하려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어쩔 수가 없죠. 요 감안해서. 그리고 이 그라인더는 진짜 정말 조심하게 다뤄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커버도 없고 하기 때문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쪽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공장 생활을 좀 오래 했기 때문에 웬만한 그저 전동기구는 다 다룰 줄 압니다. 근데 남자라면은 그죠, 이런 거 정도는 다룰 줄 알면 뭐 가정이나 여러 여러모로 어 그렇죠, 쓰임새가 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럼 작업해 보겠습니다.
이쪽에 폼을 더 내야겠네요. 자, 다시 됐고, 자, 됐고, <clears throat> 드라이버 손, 어, 손잡이가 가늘기 때문에 힘을 못 주거든요. 그러면 이런, 그쵸, 어, 파이프 렌치를 이용해서 위에서 누르고, 자, 아, 아, 돌아간 것 같습니다. 자, 돌아가네요, 드디어. 아, 진짜 인간 승리네, 인간 승리야. 자, 뺐다, 그죠? 보셨죠? 이렇게. 아, 노트북이나 집에서 이제 자가수리 하신다고 해서 어, 노트북 이제 뒷면에 나사를 풀다 보면 십자 드라이버가 이렇게 망가져서 들어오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어, 물론 이런 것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쵸, 사회에서 얻은 경험으로 어, 컴퓨터 수리라든가 뭐 여러 방면에 좀 많이, 어, 많이 활용을 하고 있어요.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 그런 말이 있죠. 간혹가다 이제 면, 제가 이제 지금도 면접을 보다 보면, 어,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고생할 할 수도 있다 하면 간혹가다 그러는 분들이 있어요. 고생할 줄 아는데 뭐하러 하느냐, 그 고생을 뻔히 아는데, 그럼 가차없이 그냥 탈락입니다. 물론 제, 저만의 이제 면접 기준인 거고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이거를 드러내야죠. 충전을 하기 위해서. 으짜. 자, 그렇죠. 얘를 드러내야지 오토바이 이제 충전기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지금 충전을 해야지 오토바이가 지금 살아나거든요. 어, 플러스 좀 앞으로 당기고, 자, 얘는 플러스 집어주고요. 그리고 얘는 어디 있어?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집어주고요. 자, 그리고 전기 꽂아주고요. 이백이십 볼트. 빼고, 빼고.
그리고 어, 얘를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 보자, 꺼짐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자, 두 시간 정도 지금 충전, 충전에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 이 상태도 지금 전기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오토바이 열쇠를 가져와서 충전을, 아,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자, 또 밑에 내려와서 열쇠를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자, 막내야! 다 풀었어. 아씨, 내가 진짜 최후의 수단을 이용해서 풀었다. 아, 자, 어디 있습니까? 열쇠가. 아, 주식은 잘 올라가나? 아, 그죠. 이게 보시면 제가 그냥 부업 삼아 하기도 하고 공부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지금 그죠, 코스피가 단기, 단기로 해서 여기서 지금 많이 올라와 있죠. 그래서 지금은 거의 현금 거의 뭐 구십, 구십오 퍼센트 보유로 지금 요거는 그죠, 코덱, 어, 코덱 이백 선물 인버스 두 배인데 얘가 지금 많이 떨어졌다는 이유는 곧 반등하겠다는 뜻이죠. 반등을 하게 되면 얘는 곧 그쵸, 다시 하락으로 이어지겠죠. 그래서 지금은 현금 보유 뭐 거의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쵸, 지금 이제 반, 어, 어, 인버스가 이제 올라가면 인버스 관련한 종목을 사든가, 아니면 그죠, 인버스주의 대표주가 보통 제주은행? 제주은행이, 자, 볼까요? 제주은행. 제주은행. 아, 자. 자, 보시다시피 제주은행이 차트가 예쁘게 만들어졌죠. 이런 식으로 우상향, 자, 우상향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걸 넘어서기 위해서, 그죠, 이 전고점 넘어서기 위해서 지금 준비 중에 있을 수도 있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어, 뭐 며칠 지켜보면 이걸 넘어서면은 얘는 인버스 종목이기 때문에 주식은 바로 하락을 하겠죠. 그렇죠. 이렇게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주식이야 뭐 당연히 백, 어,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의, 그렇죠. 항상 보면 어, 자, 여기 보시면 그렇죠. 이렇게 인버스가 바닥일 때는 반대로 코스피 코스닥이 고점이거든요. 그러면 항상 이 부분에서는 현금을 보유를 보통 이때부터 현금 보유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이제 눌러주거나 이제 눌러주면 그때 이제 다시 어, 이 부분 한 근처에서 뭐 삼성을 사든가 하이닉스를 사든가 이제 우량 종목을 사놓고 이제 이, 이쪽 부분에서는 중소형주를 삽니다. 그냥 어, 자, 여기서는 보통 우량주를 사고 여기서 우량주를 매도하고, 그리고 다시 이 부분에서는 이제 중소형주를 사서 어느 정도 고점 오면은 또 현금 보유. 뭐 제 나름대로의 그냥 원칙입니다. 아직 열심히 공부하는 중이기 때문에 그쵸, 무리하지 않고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럼 또 다시 올라가서 차 시동을 걸어서 오토바이 시동 걸어서 잘 되는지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갔다 올게, 형님아.
아, 네, 사장님 고생하십시오.
어. <clears throat> 자, 자, 시동을 걸어 볼게요. 아, 걸리죠? 그쵸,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오토바이 배터리 방전이 다 돼서 그렇습니다. 지금 열심히 충전 중이고 한 두 시간 뒤에 얘는 충전이 다 완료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큰일 날 뻔했네, 너무 더워. 자, 끄고. 아, 구했던 드디어, 드디어. 아, 깎아내고 돌리고 갈아내고 해서 결국은 다 됐네요. 자, 이번 마모된 육각나사 푸는 방법이랑 어, 오토바이 그냥 배터리 하는 걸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자, 종료합니다. 모두 날씨 추운데 건강하시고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안녕.